뭐가 좋을까?
대사를 하나 정해주시면은 네.
그러죠. 지금 꽃게들은 코어 차러 들어갔어.
와.
우와, 우와. 어, 저 달려나갈 뻔했어요.
네.
어, 네.
아 저는 너무 놀라는 게 그 목소리가 어떻게 이렇게 동안이신지.
아 저기 사람 신체 중에요.
네.
목소리가 제일 늙게 늙습니다.
네. 어, 실례지만 저, 저 너무 실례지만 어 지금 이렇게 아 네.
네. 때려줄 거야.
정말 실례네요.
혹시 그 물이 아니라 술 아니에요? 술?
아, 네, 죄송합니다.
아까 카원 12년 전이라고.
그러니까.
죄송합니다. 와, 와, 너무 이 젊은 목소리에 저는 진짜 솔직히 성우분들 볼 때마다 너무 깜짝깜짝 놀랍니다.
응, 응.
아, 너무 목소리 너무 멋있으시고요.
제가 이 나이에 아직도 13살짜리도 하고 그럽니다.
13살짜리 목소리.
그럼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 네. 자, 아, 그럼 우리 다음, 아, 김현심 성우님. 아, 우리 크루즈 목소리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?
네. 아, 어, 수많은 대사가 다 기억이 나지만 요즘 살기 힘드시잖아요.
네.
모든 부정적인 것들을 에너지로 모아서 긍정의 힘으로 바꾸는 거죠?
와!
네.
긍정긍정합니다. 네.
긍정, 긍정.
네.
네. 감사합니다.
자, 우리 마지막 신용우 성우님.
아, 나 그런 긍정의 대사가 없어서.
네.
<laughs> 저요? 어, 저는 최대한 얄미운 게 뭐가 있었더라.
좀 야비한 걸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금방 그거 뭐야? 맥퀸?
아, 마지막! 아, 마지막 비굴한 모습을
어, 맞아. 이웃은
하고 있는데.
보여달라고 하셨는데, 네. 아, 죄송합니다.
어, 마지막이요?
네.
마지막 뭐였죠?
뭐였어요, 선배님?
가장 비굴한 걸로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, 마, 마지막에 뭐였지?
뭐였는지 모르지만 아 감사합니다.
최고!
어 다른 사람들은 모르겠지만 우리는 알지. 넌 이 세계랑 어울리지 않아.
야
때리지 마요.
감사합니다. 아.